암호화폐 세계에는 수많은 코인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주목할 만한 10가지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도지코인, 카르다노, 트론, 아발란체, 수이, 체인링크. 각각의 코인은 독특한 기술과 쓰임새를 가지고 있으며 투자와 실생활 활용, 생태계 확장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 코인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실제로 어디에 쓰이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세계 최초의 암호화폐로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가명의 창시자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탈중앙화된 디지털 화폐로 은행 없이 직접적으로 사용자 간 거래가 가능합니다. 디지털 금으로 불리며 자산 저장 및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주로 사용됩니다.
쓰임새,
비트코인은 주로 가치 저장 및 디지털 자산으로 사용되며 송금 및 결제에도 사용됩니다. 일부 기업과 상점에서는 결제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받고 있습니다.
전망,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의 대표 주자로 계속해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가격 변동성이 크고 규제와 환경 문제가 주요 도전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더 발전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스마트 계약과 분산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더리움은 2015년 비탈릭 부테린에 의해 창립되었으며 스마트 계약을 통해 다양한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쓰임새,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과 탈중앙화된 애플리케이션의 플랫폼으로 사용됩니다. 디파이, NFT, DAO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전망.
이더리움 2.0의 출시로 속도와 수수료 문제가 해결될 경우 더욱 강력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스마트 계약과 디파이 관련 서비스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플,
리플은 금융기관 간 빠르고 저렴한 국제송금을 지원하는 디지털 자산이자 블록체인 기반 결제 플랫폼입니다. XRP 레저를 기반으로 하며 초당 수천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어 거래 속도와 수수료 측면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쓰임새,
XRP는 주로 은행과 결제 서비스에서 국제송금과 금융자산 이전에 사용됩니다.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보다 저렴하고 빠른 결제를 가능하게 하며 일부 기업은 XRP를 실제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전망,
리플은 법적 리스크가 해소되면서 금융기관과의 협력 확대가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제 송금과 결제 인프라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하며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라나,
솔라나는 빠르고 확장 가능한 블록체인으로 초당 수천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Proof of History라는 독창적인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높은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합니다.
쓰임새,
솔라나는 주로 DeFi, NFT, 게임 등의 분야에서 사용되며 높은 속도와 확장성 덕분에 많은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들이 솔라나 플랫폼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전망,
솔라나는 높은 속도와 낮은 비용 덕분에 DeFi 및 dApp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기술적 성장이 이루어질 경우 더 큰 시장 점유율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에이다,
에이다는 지속 가능한 블록체인을 목표로 한 프로젝트로 과학적 접근과 논문 기반의 개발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우로보로스라는 Proof of Stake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며 빠르고 에너지 효율적인 시스템을 목표로 합니다.
쓰임새,
에이다는 스마트 계약과 dApp 개발에 사용됩니다. DeFi, NFT, 탈중앙화 금융 등 다양한 디지털 자산 거래에도 활용되며 에너지 효율이 높은 PoS 합의로 친환경적 운영이 가능합니다.
전망.
에이다는 기술적 완성도가 높아 스마트 계약과 DeFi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과 스케일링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면 더욱 강력한 성장이 가능할 것입니다.
트론,
트론은 탈중앙화된 콘텐츠 플랫폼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특히 저비용과 고속 transaction 처리를 강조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분산형 콘텐츠 플랫폼에서 빠른 콘텐츠 전송을 목표로 합니다.
쓰임새,
트론은 주로 디지털 콘텐츠 유통과 게임, DeFi 서비스에서 사용됩니다. 특히 트론 네트워크는 스마트 계약과 NFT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됩니다.
전망,
트론은 빠른 속도와 낮은 비용으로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네트워크 확장성과 DApp 생태계 확장이 중요할 것입니다. 향후 저비용과 빠른 거래 처리 덕분에 콘텐츠와 게임 시장에서 활발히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발란체,
아발란체는 빠른 거래 속도와 확장성을 강조한 고성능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기존 이더리움보다 훨씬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제공하며 아발란치 합의 프로토콜을 통해 낮은 수수료와 안정성을 동시에 유지합니다.
쓰임새,
아발란체는 DeFi, NFT, 스마트 계약 등 다양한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과 디지털 자산 관리에 사용됩니다. 개발자 친화적인 도구와 커뮤니티 지원으로 생태계 확장이 용이합니다.
전망,
아발란체는 높은 처리 속도와 낮은 비용을 바탕으로 DeFi 및 스마트 계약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앞으로 기술적 발전과 네트워크 성장에 따라 더 많은 프로젝트와 사용자 유입이 기대됩니다.
수이,
수이는 빠른 거래 속도와 높은 효율성을 강조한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기존 블록체인들의 처리 속도 한계를 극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무브 언어 기반 스마트 계약과 병렬 처리 구조를 통해 수많은 거래를 동시에 처리하면서도 낮은 수수료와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쓰임새,
NFT, 게임, DeFi 등 실시간 거래가 필요한 dApp과 디지털 자산 관리에 주로 사용됩니다. 개발자 친화적인 도구 덕분에 생태계 확장과 다양한 프로젝트 구현이 용이합니다.
전망.
수이는 빠른 속도와 효율성을 기반으로 게임, NFT, DeFi 분야에서 성장 가능성이 크며 커뮤니티와 파트너십 확대에 따라 생태계가 점차 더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체인링크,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의 외부 데이터를 연결하는 오라클 네트워크입니다. 스마트 계약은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내부에서만 작동하지만 체인링크는 외부 데이터를 안전하게 연결하여 스마트 계약을 더욱 유용하게 만듭니다.
쓰임새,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에 필요한 외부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날씨 데이터, 금융 데이터, 스포츠 경기 결과 등의 데이터를 스마트 계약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전망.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많은 DApp 및 DeFi 프로젝트에서 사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데이터의 신뢰성과 안전성을 제공하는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